하나님이 약속하신 좋은 땅으로 가 열매 가득 젖과 꿀이 흐르는 땅.
명령받은 이스라엘 열두 명의 사람 정탐하러 함께 전진했네.
강하고 힘센 백성 그들 앞에 나타나
무섭고 두려워서 도망치고 싶어.
하지만 갈렙 여호수아 당당하게 외쳤네.
주은이랑 주은이.
이 땅 우리가 차지하자.
아니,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손님.
여기
저희 대왕 대왕 타코야키를 팔고 있거든요.
대왕 타코야키. 어머나, 제가 일식 좋아해서 타코야키 좋아하는데.
소스까지 쭉.
어?
하나님은 그 말씀 반드시 이루셔
뭔가 굉장히 힘들어 보인다. 재밌다.
그래.
<laughs> 이제 내 차례. 아, 지금 카페트 타고 날아다니는 거야?
네.
어.
근데
Indescribable feeling. Got right.
A whole new world.
귀엽고 깜찍한 믿음이 있고요. 예쁘고 착한 은혜, 활발한 옷장이. 오 세자매, 오 세자매. 귀엽고 깜찍한 믿음이 있고요. 예쁘고 착한 은혜, 활발한 옷장이.
아, 잘한다.
자매 이번에 그거 자기 자기 역할.
오 세자매. 귀엽고 깜찍한 믿음이 있고요.
예쁘고 착한 은혜.
활발한 옷장이.
아, 잘한다. 브라보.